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이스라엘 선교 전문 방송 브래드티비에서 진행하는 이스라엘 회복 순례, 드디어 이 년 반 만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출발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을 마지막으로 이 년 반 동안 이스라엘의 국경과 공항이 모두 꼭꼭 막히면서 우리들을 정말 안타깝게 했었죠. 그동안 갈 수 있었을 때 왜 가지 않았을까? 도대체 언제 다시 갈 수 있는 것일까? 정말 앞으로 갈 수 있기는 하는 것일까? 열리기만 해봐라. 이번엔 반드시 찾아갈 테다. 이러면서 그동안 또 얼마나 기다리셨습니까? 그런데 이제 드디어 다시 이스라엘로 갈 수 있게 되었고, 저희 브래드티비에서도 매년 두 차례씩 떠나던 이스라엘 회복 순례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팔 박 구일 동안 진행하는 올리브 코스는 이스라엘을 처음 방문하는 분들을 위한 코스로, 물론 기본적인 성지도 방문하지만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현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메시아닉 주 목사님 가정을 방문하여 그들을 위로하고, 메시아닉 주와 함께 예루살렘 성 앞에서 찬양하며 춤을 추는 아주 환상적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스라엘에 관한 강의를 진행하고요. 또 매일매일 그 현장에서도 특별 강의를 진행하면서 뜨거운 감동과 은혜와 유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이미 한번 다녀왔거나 좀 더 색다른 이스라엘에서의 경험을 기대하는 분들을 위해 마련한 무화과 코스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또다시 팔 박 구일간 진행됩니다. 무화과 코스에서도 역시 기본적인 성지를 방문하기는 하지만 좀 더 이스라엘의 깊숙한 곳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자주 찾는 재래시장을 방문하여 그들의 삶의 모습을 이해하고, 예루살렘과 텔아비브의 이십사 시간 기도타워를 방문하여 뜨겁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갈릴리 호수에서 청소하는 시간, 상황이 허락한다면 이스라엘 군부대도 방문해서 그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네게브 사막의 베두인 텐트에서 하룻밤을 보내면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메시아닉 찬양 가수의 찬양을 들으며 사막의 별을 올려다보는 아주 환상적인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물론 우리도 많이 힘들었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메시아닉 주들도 역시 우리보다도 훨씬 더 여러 가지 어려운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더군다나 이스라엘로 찾아가서 찬양하고 기도하던 많은 분들의 발걸음도 끊겼었으니까요.
우리가 이번에 찾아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멈춰졌던 예슈아 하마시아를 찬양하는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온 이스라엘 땅에 다시 울려 퍼지도록 우리가 가서 함께 외쳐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간절히 필요할 때이니까요. 여러분이 그 빈 공간을 채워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기다리는 이스라엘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스라엘에 직접 가서 그 땅을 밟아보고 그들을 만나보고 그 현장에 가서 기도하는 일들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 그리고 이 시간 하나님이 정말 기대하고 그리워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와 브래드티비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무조건 이스라엘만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서 무엇을 보느냐, 누구를 만나느냐가 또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이스라엘로 가시죠. 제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이스라엘로 안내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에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알게 된 새로운 사실, 갈 수 있을 때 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미루면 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요. 지금 브래드티비 홈페이지로 등록하십시오. 늦어지면 자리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언제나 늘 끊임없이 뉴스를 생산해내는 이스라엘과 그 이스라엘을 둘러싼 중동 여러 나라들의 상황들을 특히 다른 언론에서는 그다지 깊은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이슈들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또 분석해보는 이스라엘 투데이. 오늘도 역시 뉴스를 전해주시는 김소미 씨와 브래드티비의 중동 전문 분석위원이신 조현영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먼저 지난 한 주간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간추린 뉴스부터 먼저 만나보시죠.
유월 육일 이스라엘의 카리시 해저 가스전 개발을 두고 레바논이 미국에 중재를 요청했습니다. 양국은 이천구 년 이후 연안에서 천연가스와 석유 매장지가 잇따라 발견되자 개발권을 놓고 마찰을 빚어왔습니다. 이스라엘은 해당 지역이 이스라엘 영해에 있다고 주장하는 반면 레바논은 최소한 일부는 자국 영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같은 날 크네셋이 서안지구의 유대인 정착촌 보호를 위한 비상사태 법안의 연장을 반대 쉰여덟 표, 찬성 쉰두 표로 부결했습니다. 이 법안이 유월 말부로 소멸될 경우 정착촌 주민들은 사회보장제도 급여금을 받지 못하며 이스라엘 행정부와 경찰 및 기타 정부 기관들도 해당 지역에 대한 통치 권한을 잃게 됩니다. 정착촌을 지지하는 야미나당 소속 나프탈리 베네트 총리는 해당 법안의 연장을 계속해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월 칠일 이스라엘 보건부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자가 급증하고 있다며 오 차 백신 접종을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보건부는 유월 칠일 하루 동안만 사망자가 삼천구백삼십이 명 발생했다며 다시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유월 구일 이란의 지원을 받는 레바논의 시아파 무장정파 헤즈볼라가 해저 가스전 개발을 두고 이스라엘을 향해 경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헤즈볼라 최고 지도자인 하산 나스랄라는 모든 선택지를 고려하고 있으며 전쟁도 두렵지 않다. 가스전 개발 대행업체도 이스라엘의 파트너인 만큼 책임을 져야 한다라며 이스라엘을 향해 경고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같은 날 오는 십일월 중동에서 열리는 카타르 월드컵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스라엘과 국제축구연맹은 몇 달간의 회담 끝에 월드컵 기간 중 카타르를 방문할 수 있는 특별 출입 증인 하야카드를 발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이스라엘과 아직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수립하지 않은 카타르 및 다른 중동 국가 간 오랜 갈등의 실타래가 풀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유월 십일일 날 토요일 날 이스라엘 군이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커스의 국제공항을 폭격했다라는 뉴스가 있는데 이를 두고 러시아가 이스라엘 향해서 아주 맹비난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누가 누구를 비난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안 그래도 이제 러시아하고 시리아 공군이 이제 합동 초계 비행 훈련을 한다고 했거든요. 아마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발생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몰린 상황에서 좀, 좀 상황이 그렇긴 합니다.
사진을 보니까 아주 국제공항을 박살을 내놨더라고요. 자, 오늘 첫 번째 우리가 다룰 이슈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스라엘과의 외교 정상화를 위해 다양한 물밑 비밀 협상에 돌입했습니다.
그동안 사우디는 이스라엘을 정상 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외교 관계도 수립하지 않았었지만 이제 적대 관계를 종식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관계 개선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항공취항 및 교통 물류 노선 확보는 물론 오랜 기간 문제가 되어왔던 홍해의 티란섬과 사나피르섬의 영유권 문제도 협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시에 이번 영유권 협정 중재를 미국이 추진하면서 오는 칠월 조 바이든 대통령의 사우디 방문으로 인해 그동안 서원했던 양국 관계가 복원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사우디와의 외교 정상화를 위해서 물밑에서 협상 중이라는 것은 그동안 이스라엘하고 사우디하고 외교가 정상적이지 않았었다는 것을 뜻하는 것 같은데, 예전에 두 나라 사이에 아브라함 협정도 맺지 않았습니까?
아, 예. 그게 이제 이스라엘과 사우디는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정상적인 외교 관계를 수교하지 않은 상태고요. 아브라함 협정도 어, 수니파 맏형으로서 배후 후견인을 한 정도지 공개적으로는 지지, 지지나 반대 의사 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아브라함 협정 같은 경우는 미국이 총괄적인 guarantor 역할, 그러니까 지급보증 역할을 하고 안보 보장을 하고, 그 다음에 수니 국가들을 이제 결속시키고 다지는 역할을 이제 배후에서 사우디가 한 것이고요. 요거에 대한 총 각본, 그러니까 기획 설계는 이스라엘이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두 나라와의 그 관계 정상화를 위해서 왜 물 위에서 협상을 안 하고 물 밑에서 이렇게 비밀리에 협상을 하는 겁니까?
이제 크게 두 가지 흐름이 있는데요. 그 아랍 국가들 사이에서는 이제 누가 이슬람 종주국인가라는 그 패권 문제가 있거든요. 정통성 싸움이 있는데, 예, 이란하고 대표적으로 이제 사우디의 이제 수니파와 이제 이란의 시아파의 대결인데, 그 이 두 양대 세력 전체가 이제 이스라엘을 이제 주적으로 상정하고 있습니다.
이란하고.
시아 수니 상관없이. 근데 이 정통성 싸움에서 누가 효과적으로 이스라엘을 견제하느냐가 하나의 명분이죠. 그래서 공개적으로 이렇게 이스라엘을 어, 이렇게 지지하거나 이런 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 역시 표면적으로는 이국가 해법이나 팔레스타인 문제를 이제 지지하고 있고요. 그 정통성 싸움에서 효과적으로 이스라엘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 중에 하나가 팔레스타인 문제거든요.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이제 인권을 이제 보장, 주권을 이제 보장하는 게 어떻게 보면 아랍의 공동체의 이익에 부합한다. 고로 우리가 정통성이 있다라는 기조 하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사우디도 이슬람 국가고 팔레스타인도 무슬림들이 대부분인데, 그렇다면 사우디 입장에서도 이 팔레스타인 눈치를 좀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중동 아랍 국가들의 속내는 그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그다지 신경 쓰지는 않습니다. 그동안 그 레바논에서 볼 수 있듯이 아랍국은 전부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천대시해왔죠. 근데 이제 이스라엘 견제를 위한 소재로 활용할 뿐인데 표면적으로. 근데 이게 본격적으로 최근 들어서 이제 사우디 국내 여론, 특히 삼십 세 이하의 청년들 사이에서 팔레스타인 문제에 대한 그 소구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스라엘과 그 관계 정상화 여론이 좀 강화되는 추세고 있고요.
그런데 이번에 이스라엘하고 사우디하고 그 관계 정상화하는 데에서 이스라엘이 조건을 내걸었어요.
홍해 맨 끝에 있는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섬이 두 개가 있는데 티란섬하고 사나피르 섬. 그동안 이, 이집트에서 이 섬을 사우디에게 영유권을 넘겨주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승인이 필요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스라엘이 그 부분에 대해서 승인을 해줄 테니까 사우디는 우리하고 관계를 정상화해야 된다. 이랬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건 뭔 소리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티란 섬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그러니까 수, 이스라엘 선박이나 군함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지 않고 직접 아시아와 아프리카로 나가 향해할 수 있는 유일한 해상 관통로이고요. 그게 전략적 목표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유권 분쟁 문제가 이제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사우디, 이집트, 이스라엘, 그리고 이제 안전보장을 해주는 미국 사자 간의 이해관계가 충족이 돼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거든요. 영유권 분쟁 문제를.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 이제 쪼개서 이제 해체해서 들여다보면은 먼저 이제 이집트와 사우디의 관계는 어떻게 되나 보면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이집트는 홍해에 있는 말씀하신 그 두 섬, 티란과 사나피아 섬을 이집트가 사우디한테 이제 그 영유권을 이제 이양하는 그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사우디 너네가 가져라.
가져라 했는데 이게 가능할, 근데 이게 현실화되지 못했어요. 사인을 했는데, 조약상으로 사인했는데 현실화되지 못한 이유가 사유가 바로 이제 이스라엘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 그건 이천십칠 년도 얘기고, 더 거슬러 올라가서 천구백칠십구 년, 그러니까 이집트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을 한번 벌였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정, 전쟁을 종료하면서 맺은 평화협정에는 어떻게 구성, 기술되어 있냐. 그 관련된 섬이요. 그 전략적 요충지에 대해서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항해의 자유, 그러니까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자유를 보장하라 라는 조건이 하나 들어가 있고, 두 번째는 항해의 자유가 보장되려면 이제 군사시설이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비무장화를 약속, 약속하는 그 내용이 부속조항에 들어가 있고요. 세 번째가 이제 제삼국의 안전보장. 여기서 제삼국은 미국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세 조건이 충족이 돼야지 이제 그 이 세 조건하고 이제 이스라엘하고 이집트하고 관계 맺었는데, 그러니까 사우디하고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이 이집트가 이 섬을 사우디한테 넘기는 건 내가 승인해 주겠다. 대신에 기존의 이제 조항, 삼국 안전보장 조항을 이스라엘이 포기하는 대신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과 사우디 국교 정상화를 해달라. 라를 이걸 미국 측에 요청을 한 거죠. 그러니까 제삼국 안전보장이 이제 미국에 놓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네 가지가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 결국에는 미국이 안전보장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섬들을 사우디에 넘기는 조건으로 이스라엘과 사우디의 그, 그 외교 정상화에 힘을 박차를 가해달라라고 이제 대체를 한 거죠. 카드를 이제 맞교환한 겁니다. 그래서 좀 내용은 복잡하지만 사실상 이제 그 역내에 있었던 이제 긴장 영유권 분쟁 문제를 이제 일소하는 방, 방향으로 이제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그 수에즈 운하를 거치지 않고 남쪽으로 해서 뭐 아시아든 아프리카로 가려면은 그 홍해를 거칠 수밖에 없는데 그 길목에 있는 두 개의 섬, 티란섬하고 사나피르 섬, 요 두 개의 섬이 이집트 거냐 사우디 거냐, 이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군요.
그러니까 영유권 분쟁의 핵심이 뭐냐면 이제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서로 이게 대립하는 것보다 이렇게 중간 지점을 찾아서 협력하는 게 오히려 전체적인 양 당사자들의 그 편익을 올린다는 그 연구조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하고 사우디하고 이렇게 그 평화협정을 맺고 관계 정상화를 하는데 그것을 미국이 중재하고 있다 그래요. 원래 그 미국은 지금 사우디하고도 별로 사이가 안 좋고 또 미국, 이스라엘하고도 별로 사이가 안 좋은데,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조만간 또 이스라엘하고 사우디도 방문한다 그러는데 이게 그 관계 정상화 때문에 가는 겁니까?
영유권 분쟁에 있어서 미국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안전보장을 해주는 거거든요. 제삼국이 그 섬에 대해서 서로 군사 그 뭐 사우디는 사우디대로, 뭐 이스라엘 이스라엘도, 이집트는 이집트대로 서로 이제 안전보장에서 각자 군대를 파견하면 좀 분쟁이 되니까 제삼국의 미국의 안전한 그 보장을 해달라는 거죠. 안전보장을. 그랬기 때문에 이 계약, 이 계약의 핵심 당사자도 미국입니다. 근데 미국이 요 기회를 활용해서 그동안 이제 사우디하고 관계가 소원했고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이스라엘하고도 별로 그렇게 썩 좋은 관계는 아니었는데 미국이 이제 이거를 해결하면서 양국 간의 이제 이해관계를 충족시켜주면서 관계 정상화를 하는 거예요. 미국과 사우디 관계 정상화를 하고, 근데 그 하는 과정에서 이제 곁다리로 이제 붙은 게 사우디하고 이스라엘하고 관-, 그 외교관계 정상화 또 같이 붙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미국은 전통적으로 바이든 행정부, 전통적으로는 아니지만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에 이제 음, 반사우디 정책을 폈지 않았습니까? 약간 친이란 편 들면서 결정적인 미국의 스탠스 변화는 이제 지금 미국 현재, 현지에서 갤런당 유가가 오 달러로 이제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우디의 증산이 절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우디하고 이제 적대적인 걸 조금 멈추고 이제 관계 회복에 나서는.
아, 거기 또 기름값도 관련이 있군요.
그렇죠. 왜냐면 조금 요, 올해 말이 이제 중간 선거거든요. 근데 이 기름값이 굉장히 큰 이슈인데 그렇기 때문에 사우디하고 이제 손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야 뭐 사우디랑 막 척지는 것처럼 하지만 이제 다 이제 모든 외교 정책 한 발씩 이렇게 후퇴하고 있습니다. 그걸 이제 해소하는 가장 좋은 방안이 바로 이 영유권 문제죠.
자, 이제 두 번째 이슈 어떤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레바논이 지중해 천연가스 개발을 놓고 영유권 분쟁에 돌입했습니다. 양국은 이천구 년 연안에서 거대 천연가스와 석유 매장지가 잇따라 발견되자 칠백칠십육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수역을 두고 영유권 분쟁을 벌여왔는데요. 지난 유월 육일 이스라엘의 해상 유전 시추선이 이스라엘 하이파 서쪽 팔십 킬로미터 해상에 있는 카리시 가스전에 도착해 가스 생산에 나섰습니다. 이에 레바논 정부는 지중해 가스전 개발을 강행하는 이스라엘에 반발하면서 미국에 가능한 한 빨리 레바논을 방문해 중재를 마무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이 가스 생산에 나서고 있는데 아무래도 위치가 문제인 것 같아요. 레바논이 지금 시비를 거는 위치가 어디쯤이고 이 시비가 타당성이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이파 서쪽 팔십 킬로미터 해상에 있는 카리스 가스전인데요. 그게 이른바 이제 영유권 분쟁 수역인데 그 규모가 어느 정도면 칠백칠십육 평방킬로미터 규모거든요. 여기서 이제 천연가스가 나오다 보니까 어, 레바논과 이제 이스라엘이 영유권 분쟁이 붙었어요. 근데 서로 해상 경계가 이제 이스라엘 입장에서 더 북쪽에 있다 라고 얘기하고 반대로 레바논은 아니다, 더 밑에 있다, 해상 분계선이라고 라고 이제 외신에서는 약간 양비론 쪽으로 얘기하지만은 사실상 법률적으로는 따져보니까 어, 해당 유전 지역은 유엔이 승인한 이스라엘 측의 배타적 경제 수역 안에 포함됩니다. 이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언론 보도는 이제 서로 약간 대립적인 것처럼 얘기하지만은 팩트는 유엔이 승인한 이스라엘 경제 수역 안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별로 그럼 논쟁될 일이 아니네요.
그렇죠. 근데 논쟁될, 그러니까 영유권 분쟁의 이슈를 조금 다루다 보면은 모든 게 다 논쟁이죠. 근데 어찌됐든 지금 현재 국제법상으로는 유엔이 승인한 이스라엘 배타적 경제 수역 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레바논도 역시 이 문제를 미국에다 중재를 요청을 했어요.
사우디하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지만 레바논하고 이스라엘하고도 공식적인 외교 수교를 맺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외교적 채널을 통해서 이제 해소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뭐 소송을 붙든 뭐 협상을 하든. 근데 공식 창구가 없다 보니까 제삼자한테 위임을 하는 것이죠. 근데 제삼자 중에 뭐 여러 가지 뭐 국제기구도 있으나 가장 그래도 역내에서 큰, 큰 몽둥이를 쥐고 있는 미국한테 이제 요청을 했고요. 관련한 영유권 분쟁은 이천 년 전부터 미국이 직간접적으로 중재를 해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강대국들의 역할이 이제 중재 역할이죠.
만약에 근데 중재가 잘 안 되고 어, 레바논이 막 저렇게 찡찡대도 이스라엘이 계속 강행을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스라엘 강행을 해도 뭐 솔직히 할 말 없어요, 법적으로는. <laughs> 그래서 이제 막 몽니 부리는 거죠. 뭐 군사 행동 나서겠다고 하는데 지금 뭐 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아니, 레바논은 왜 가만히 있다가 이스라엘이 발견하고 생산을 한다니까 이제서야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에너지 안보 경제랑 좀 연관되는데요. 그 배경 지식이 이제 뭐냐면은 미국이 셀가스를 생산할 때는 이런 천연 자원 이제 채굴 같은 게 별로 채산성이 별로 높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유가가 워낙 낮기 때문에 개발 비용을 이제 회수를 못 하죠. 근데 최근에 다시 이제 미국 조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비판하기 싫은데 셀가스를 포기하면서 사우디나 기존 중동한테 원유를 맡겼고요. 최근에 또 우크라이나 사태로 러시아 또 에너지 문제도 있고 해서 에너지 가격이 원유 가격이 급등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이게 이제 생산성, 이제 채굴, 채굴 투자 비용을 이제 회수할 수 있다. 투자 비용 회수할 수 있다는 판단이 있으니까 이제 이스라엘도 기존에 했던 거에서 이제 증산하려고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대를, 그러니까 이란 지령 받고 이제 헤즈볼라가 또 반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국익이 확장되는 걸 못하기 위해서.
원래 이런 갈등이 다른 나라에서도 이렇게 일어, 자주 일어나는 편입니까?
어, 굉장히 많이 자주 일어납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동아시아만 하더라도 이호도. 그러니까 이게 칠광구 같은 경우는 이호도 같은 경우는 중국이랑 다 연결돼 있어요. 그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영유권 분쟁이 이제 앞으로 이제 이게 원유랑 상관이 있으니까 있고, 또 서해안에도 최근에 에스비에스 특종보도 나왔는데 비슷한 얘기가 있고, 영유권 분쟁, 그 남중국해도 결국에는 영유권 분쟁에 관한 얘기인데, 영유권 분쟁에 대한 이제 기초적인 이제 모든 걸 설명할 수는 없으나 이제 핵심적인 게 뭐냐면 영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게 십이 해리거든요. 십이 해리가 한 이십이 킬로미터, 육지에서 이십이 킬로미터까지는 이제 그 나라 땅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우리 땅이다.
배타적 경제수역이 뭐냐면 육지에서 이백 해리예요. 그러다 보면 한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죠, 육지에서. 근데 동아시아나 지중해나 그 배타적 경제수역을 적용하면 어떻게 되느냐면요. 중국이 우리 서해안까지 들어올 수 있고, 우리도 저 중국 끝에까지 갈 수도 있고, 일본 입장에서도 우리 동해안까지 들어올 수도 있고, 거의 계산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푸느냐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피씨에이라고 상설 중재재판소, 그 Permanent Court Arbitration이라고 그걸 중재하는 재판소가 있어요. 거기서 재판에 따라서 이제 관할을 이제 해가지고 서로 간에 합의하에 하고서 유엔이 승인하는 조건, 이런 식의 절차를 거치는데, 최근에 뭐 이게 일종의 땅 따먹기죠. 그러니까 영토 분쟁인데 이거는 계속 일어나고 국제법이라는 것도 사실상 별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계약을 해도 침범하면 끝이거든요. 그 다음에 북극해에 대한 영유권이 러시아가 그동안 주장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들어서 러시아가 힘을 발휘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런 뉴스 들어보셨죠. 스웨덴이나 핀란드가 나토를 가입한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거 견제하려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영유권 분쟁 뭐 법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 민주국가끼리 얘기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 일본이랑 이런 협상할 때는 그런 거지만은 약간 좀 적대국이나 이런 사람들하고는 전쟁을 통해서 이걸 해결하거든요.
그러니까 독도 분쟁을 우리가 들여다보면서 많이 시청자분도 들어보셨지만 실효적 지배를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누가 거기다가 깃발 꽂고 사느냐. 그게 실효적 지배인데 그거보다 한 차원 높은 게 이제 군사적 점유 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분쟁이 되는 겁니다.
원래 우리나라 속담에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가스전 개발에 들어가고 생산해내면은 분명히 레바논이나 이쪽에서 시비를 걸어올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미리 대비하고 있지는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있네요.
사실상 이거는 국력 게임이에요. 파워 게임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이스라엘이 레바논보다는 한 여러 수, 한 수 위다. 왜냐하면 유전 개발이라는 게 단순히 뭐 거기다 꽂고선 하는 게 아니라 이 경제적 타당성, 기술력, 그리고 이거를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금융을 통해서 펀딩을 하고 등등, 그다음에 외교 관계 능력.
그렇겠죠.
레바논이 이런 자원 전쟁이나 이런 개발을 할 수 있느냐. 첫 번째가 이제 경제 위기잖아요. 금융이 안 돌아가요, 그 나라는. 그리고 두 번째는 통화 위기잖아요. 그 통치 위기도 있고. 지금 새로운 내각이 들어왔지만은 아이엠에프가 그 구제금융 안 한다는 게 리더십을 믿을 수 없다는 신뢰도 위기가 있죠. 근데 최근에 이게 유전이 부각된 거는 뭐냐면 유럽 때문에 그러거든요. 러시아 침공 때문에. 그럼 유럽 입장에서 에너지 자원의 가장 핵심은 안정적인 수급인데 과연 레바논은 안정적인 수급처로 인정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국제 여론은 이스라엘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레바, 레바논은 못 믿겠다. 예.
그렇죠.
그거 저래도 안 믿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믿으시겠습니까?
못 믿죠.
자, 또 다음 세 번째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군이 여성에게 특수 전투병과의 문호를 단계적으로 개방하겠다고 발표하면서 각계 전문가들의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지 매체는 군 방침에 따라 이제 여군도 수색 정찰 구조나 전투 공병 등 특수 엘리트 전투병과에 진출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여성 병력 확대를 반기는 분위기와는 달리 군 전투력이 저하돼 국가 안보의 위기를 초래할 것이라는 반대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야 뭐 여자도 무조건 이 년씩 의무적으로 군 생활해야 되는 건 뭐 다들 아는 얘기인데 여군들에게 이 특수 수색 정찰이나 전투 공방까지 진출하게 하는 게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겁니까? 여군들이 싫어하는 겁니까? 남자 군인들이 싫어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최초의 문제 제기는 네 명의 여성 입대자들이 이제 헌법소원을 제기했어요.
아, 이런.
그래서 이제 그거를 헌법소원 판결 나오기 전에 군 입장을 정리해라 해서 이제 특별위원회를 해가지고 최근에 보고서를 작성했는데 제한적으로 어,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특수 공병이랑 전투 공병이랑 이런 특수 수색 정찰 이제 구조대의 여성을 이제 문호를 개방해라 라는 그런 의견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투 공병에 가기 싫다 이거죠?
가기 싫다라기 문제는 여성들이 문제 제기를 했다는 거는 양성평등 개념에서 표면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볼 수 있으나 이게 미국 사례도 그렇고 국내 사례 조사, 조사해 보면은 표면은 양성평등이면 내용은 이게 진급이랑 관계 있거든요. 그 전투병과나 조금 이른바 시체말로 좀 빡센 부대에 있어야 진급도 잘 되니까 여성이 진급하기 위해서는 이런 특수부대 휘장이나 이런 전투병력 병과가 있어야 된다. 인사관리 차원에서.
아, 그러니까 가고 싶다 이 얘기군요.
그렇죠.
예. 근데 이스라엘 군대가 뭐 훈련이 빡세기로는 뭐 전 세계에서 아주 유명한데 그, 그러면서도 또 전 세계에서 여성들이 강하기로는 또 유대인 여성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면은 이스라엘 군대가 얼마나 훈련이 힘들고 거칠고 빡세면 이런 얘기가 나올까요?
아, 그게 이제 반대 의견인데 이게 체력 검정이 워낙 기준이 엄격하고 강력한 체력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그 수색정찰 구조대 같은 부대가 이제 육육구 부대원인데 이 부대원들의 일상적인 이제 일과가 뭐냐면 삼 층 높이의 파도를 뚫고 조난당한 조종사를 구출해내는 이제 슈퍼맨급 체력을 요구하는데 여성들이 그걸 수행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일각에서도 그 체력 검정 그대로 적용하면 통과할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요. 여성분들이 아무리 뭐 강성이라 하더라도. 그러다 보면 이제 일각에서 우려하는 게 이제 기준을 인위적으로 낮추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이게 전투적 손실로 이게 연결된다는 것이죠. 이런 문제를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근데 왜 이 이스라엘의 그 여군 특수병과 진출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종교계가 또 반대를 한다고 하는데 정통 유대인들은 왜 이 문제를 또 반대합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스라엘 군대 전투병과는 이제 남자 위주고요. 혼성 부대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이제 이집트나 그 가자 이런 국경 방어하는 부대들은 혼성 부대라고 합니다. 같이 남녀가 같이 있는데 제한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이 문제를 반대하는 건 이유는 핵심 그 포인트는 뭐냐면은 키워드가 혼성 부대예요. 그러니까 남녀가 같이 막사 생활하면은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것이고 그게 이제 이스라엘 율법에 위배된다. 그러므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정통 유대인 출신 병력들이 이제 병역을 기피할 것이므로 <laughs> 군사기 단결력, 병력 자원이 다 감소한다라고 경고를 하는 겁니다. 유대계 그, 그 어른들이.
별걸 다 걱정을 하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